소망의 눈물. 울보라고 놀리지 마세요. 비록 내 마음속 계절이 겨울이라 해도 하루하루 아쉬워할 때마다 뜨거운 내 마음은 얼지도 않고 가슴을 지나 숨겨진 주름 사이로 흐르며 살아있음을 노래하니까요. 겁쟁이라 놀리지 마세요. 당신이 그토록 강하다 생각해도 인생의 사방이 정체되는 순간에 내가 제일 먼저 떠오를 테니까요. 약하다고 놀리지 마세요. 내가 약해질 때마다 영혼 깊숙한 곳에서 누구를 의지해야 할지를 깨닫게 되니까요. 눈물이 흐르고 두려워하며 연약해도 나는 괜찮아요. 정말 괜찮아요. 사랑의 하나님, 내 눈물로 기쁨의 이야기를 쓰시니까요. 내가 두려울 때 내 옆에서 내 손을 붙드시사 모든 두려움으로 두렵게 하시니까요. 내가 약함을 알기에 하나님의 손에 내가 새겨져 있고 오늘도 주님 따스한 손으로 감싸 안아 주심을 느끼고 있으니까요. 아멘.